내가 이재명을 죽이지 않으면 나와 내 아내가 무사하지 못할 것 같은 공포의 발로입니까? 현재의 정적, 미래의 권력을 제거하려 합니까? 배임 후 안전보장이 그렇게도 걱정되고 두렵습니까? 간단히 대장동 건만 봐도 검찰은 개발이익 천팔백삼십억만 환수한 것으로 주장하나 이미 대법원 확정 판결된 바 있습니다. 검찰은 대법원 확정 판결마저 부인하는 꼴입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대법원에서 확정한 판결문에 보면 대장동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하여 개발이익 오천오백삼억 원을 시민의 몫으로 환수하고 구백이십억 원 대장동 지역 배후시설 조성비에 저-, 사용되었으며 이천칠백육십일억 원은 일공단 공원 조성 사업비에 사용되었다는 이러한 사실은 모두 중요한 부분이 객관적 사실과 합치되고 이를 허위 사실의 공표로 볼 수 없고 피고인이 허위성을 인식하였다고 인정하기도 어렵다. 오천오백삼억 원을 환수했다는 것은 대법원에서 판결로 이미 입증해 주었습니다. 윤석열 검찰은 대법원 확정 판결마저 부정합니까?